앤서니 브라운의 겁쟁이 윌리. 앤서니 브라운 글 그림, 조은수 옮김. 웅진 주니어 출판사. 윌리는 파리 한 마리도 죽이지 못해요. 윌리는 길을 걸을 때면 언제나 작은 벌레라도 밟을까 조심했어요. 누군가와 부딪히기라도 하면
어머, 미안합니다.
하고 말했지요. 윌리의 잘못이 아닐 때도 말이에요. 가끔 윌리가 산책을 나가면 동네 불량배들이 괴롭혔어요. 불량배들이 때리면 윌리는 말했지요.
어머, 미안합니다.
그래서 동네 고릴라들은 윌리를 겁쟁이 윌리라고 불렀어요. 윌리는 그렇게 불리는 게 싫었어요. 겁쟁이 윌리라니? 어느 날 저녁 윌리는 만화책을 보다가 이런 걸 발견했어요. 겁쟁이가 되지 마라. 나는 빼빼 마르고 납작한 가슴에 불쌍한 갈비씨였다. 그러나 지금은 대장처럼 사람들을 이끌 수도 있고 못된 사람들을 혼내주기도 하고 당당하게 말하고 무거운 것도 번쩍 들어올리고 사람들은 날 우러러본다. 당신도 불끈불끈 알통과 튼튼한 다리와 불룩한 가슴과 우람한 몸매를 가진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은가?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편지를 보내라. 이건 딱 나를 위한 거라고 윌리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광고에 적힌 주소로 돈을 조금 보냈지요. 윌리는 아침마다 집배원 아저씨를 만나려고 문으로 달려나갔어요. 집배원 아저씨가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을 때면 언제나
어머, 미안합니다.
하고 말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소포가 도착했어요. 바로 이거야! 윌리는 흥분해서 소포를 뜯어보았어요. 안에는 책이 한 권 들어있었어요. 거기엔 윌리가 해야 할 일들이 적혀 있었지요. 맨 먼저 체조를 좀 하고 그 다음엔 달리기를 했어요. 윌리는 아주 특별한 식사를 해야만 했지요.
윌리는 에어로빅 교실에도 나갔어요. 거기서는 모두 디스코 음악에 맞춰 춤을 추었지요. 윌리는 좀 우스꽝스럽다고 생각했어요. 윌리는 권투도 배웠어요. 그리고 근육을 키우는 운동도 했지요. 윌리는 역도도 시작했어요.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역기가 무거워지듯 몸무게가 무거워지더니 윌리는 점점 더 커지고 더 커지고 더 커지고 아주 커졌어요. 윌리는 거울을 보았어요. 자기 모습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드디어 길을 가던 윌리가 밀리를 괴롭히는 불량배들과 마주치는 순간 불량배들은 달아나 버렸어요. 아, 윌리! 밀리가 말했어요.
왜 밀리?
윌리가 말했지요. 너는 나의 영웅이야, 윌리.
밀리.
윌리는 자랑스러웠어요.
난 겁쟁이가 아니야. 영웅이지.
꽝!
어머, 미안합니다.
윌리는 말했어요.